할렐루야. 수요 온라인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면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새찬송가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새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통일은 사백팔십사 장, 마음속에 근심이 있는 사람, 우리 전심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삼 일 만에 또 수요 예배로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 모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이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을 찾고 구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마음이 아프고 괴롭고 마음에 근심 걱정이 있어서 주님 앞에 엎드린 심령들마다 주님께서 더욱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예수 안에서 참된 위로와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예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설 때에 하나님 그 말씀이 잘 이해되도록 또 잘 이해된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육 장입니다. 욥기 육 장, 구약성경 칠백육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육 페이지 욥기 육 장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육 페이지 욥기 육 장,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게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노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아멘. 자, 욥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친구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지난주까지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가 했던 얘기들을 여러분 기억을 하십니까? 이 사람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알아주는 지혜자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적인 표현으로 아주 고상한 말들을 써가면서 아주 장황한 웅변을 늘어놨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하나라고 했지요. 욥, 네가 뭔가 잘못을 했으니까, 네가 뭔가 죄를 지었으니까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거 아니냐고. 나라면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다. 예, 이게 바로 그 사람이 했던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큰 소리를 탕탕탕 쳤지요. 자, 그렇게 엘리바스의 얘기가 끝나고 이제 오늘 욥의 대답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우리가 그것을 하나하나 살펴보는데, 오늘 설교의 제목인 친구여 라는 주제로 그 오늘의 말씀을 한번 자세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여, 친구여. 자, 여러분, 친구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제가 최근에 아르헨티나에 갔다가 오랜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 오랜만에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 마치 십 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었습니다. 겉모습은 둘 다 영락없는 아저씨인데 아유, 학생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친구가 참 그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친구와 함께 했었던 예전 시간들을 돌이켜보는데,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은요, 아니, 우리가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정말 철없고 한심했던 그런 저희들의 그, 그 시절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친구와 함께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십 대 시절에 우리가 이런 고민 저런 고민도 많았고 또 그런 얘기들을 친구들하고 스스럼 없이 했었던 것도 떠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요, 뭐 친구들이 그 고민을 해결해 준 것도 아니고 딱히 해결책을 제시해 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다 듣고 난 다음에 야, 나도 몰라, 그냥 놀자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서로 장난을 쳤거든요. 그럼 그래, 그게 맞아요. 어린, 어린 우리가 무슨 해결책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도 좋았습니다. 친구들이 내 얘기를 들어주고 같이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여러분, 그게 친구죠. 그래서 친구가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욥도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은 친구들을 생각할수록 좋기보다는 마음이 너무 아프고 힘들고 괴로워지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을까요? 이 절부터 보세요. 자신의 괴로움을 저울에 달아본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더 무거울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자기가 괴롭고 마음이 힘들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가 경솔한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욥이 한 경솔한 말이 무엇일까요? 욥기 삼 장에 보면 나오죠. 욥이 얼마나 괴로웠었는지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놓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래서 욥이 그 얘기한 거를 딱 듣고 엘리바스가 그걸 딱 캐치를 해서 욥을 훈계했던 겁니다. 너가 지금 무슨 말을 하냐고, 너가 뭔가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욥, 엘리바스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자, 그게 욥이 섭섭했던 거예요. 아니, 자기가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탄식처럼 내뱉은 말인데, 아니, 친구라는 작자가 그걸 꼬투리를 딱 잡아가지고 막 말로 공격을 해오니까 욥이 섭섭하고 마음이 너무 힘든 겁니다. 자, 사 절. 전능자의 화살이 박혀서 두려워하고 울고 있다 그러죠. 그러면서 자신의 처지를 배고픈 들나귀와 소가 우는 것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배고프니까 짐승이 우는 거 아니냐고, 나도 힘들어서 지금 이러고 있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 절, 소금 없는 음식은 도무지 맛이 없어서 아예 손조차 되지 않는, 안 되듯이, 손도 안 되듯이 엘리바스의, 엘리바스의 그 옳고 바른 얘기도 그렇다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옳은 얘기 같지만 욥에게는 아무런 의미를 주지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계속해서 팔 절, 하나님이 자기 소원을 주시라고, 그래서 자기를 멸하고 끊어버리셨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를 죽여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제발 이 고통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또 탄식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죽여달라는 것인지 아니면 그 속마음은 아, 모르겠지만 아무튼 욥이 너무 괴롭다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십 절을 보세요. 그렇게 괴롭지만 자, 그래도 위로받고 기뻐할 수 있는 거지, 기뻐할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고 자기는 말씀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엘리바스가 너의 죄를 회개하라 계속 이렇게 닥달을 했잖아요. 근데 욥이 하는 얘기가 무슨 말이냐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라고 거기에 대해서 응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제 친구에게 섭섭한 마음이 엿보여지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부터는 친구들에 대한 감정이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낙심한 자가 하나님 경외하기를 저버리더라도 친구들은 동정해주고 위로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진짜 친구라면 그래야 하는 거 아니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오 절, 친구들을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팔레스타인에 있는 개울들은 그랬대요. 비가 오면은 금방 개울물이 불어났대요. 하지만 비가 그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개울물이 금방 또 말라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좋을 땐 좋고 안 좋을 때는 아주 그냥 공격을 해오는 그런 친구들의 변덕스러움을 이렇게 개울에 비유를 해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부터 나오는 얼음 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겨울에는 얼어 있다가 좀만 더워도 녹아 없어져 버려가지고 정작 시원한 냉수 한 그릇이 필요할 때는 쓸모없게 되는, 쓸모없게 돼버리는 것이죠. 자, 그것처럼 아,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오는 대상들이나 행인들이 아, 저기 얼음 얼었다. 가서 저기 가서 한번 우리 시원한 물이라도 마셔봅시다 해서 갔는데 막상 가면은 녹아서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까지 갔는데 사람들이 낙담을 하든지 마실 물이 없어서 죽고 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 그, 그 얼음처럼, 그런 정말 쓸데없는 얼음들처럼 이 친구들도 그렇다는 거예요. 말로만 친구들이지 상황에 따라 친구였다가 적이었다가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부터는 더 노골적으로 친구들에게 말을 쏟아놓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뭘 달라고 했냐고, 내가 너희 보고 뭐 도와달라고 했냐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왜 너희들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 지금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십오 절 보세요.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자, 너희는 옳다고 정답을 쭉 늘어놓고 있는데 제발 내가 잘못한 게 뭔지 한번 얘기를 해봐 줘라. 아니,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자꾸 나보고 잘못했냐고 하냐. 왜 자꾸 나보고 회개하라고 하냐. 너희는 친구를 팔아넘길 자들이구나 하면서 이렇게 친구들에 대한 답답한 속마음을 여과 없이 욥이 아주 토해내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교훈을 얻습니까? 괴롭고 힘든 이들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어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힘든 일을 당하면요, 바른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아, 진짜 그렇더라고요. 이게 잘못됐다, 저게 잘못됐다, 이렇게 해서 그렇다, 저렇게 해서 그렇다. 이렇게 바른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물론 그런 얘기도 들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당장 마음이 괴롭고 힘든데 그런 소리가 들-, 들어오겠습니까? 지금은 일단 괴로운 내 마음을 좀 공감해주고 손을 잡아주는 친구가 필요하죠. 친구가 되어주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서로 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바른 말을 한다면서 잘못한 것만 지적을 하면서 사람 괴롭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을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면서 이렇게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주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는요, 오늘 욥을 보면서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밉겠다. <laughs> 아, 정말 사람이 밉겠다. 사람한테 정나미가 떨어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 지금 말로 상처를 주고 시험에 들게 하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마-, 사람이 밉겠어요. 생판 모르는 사람이면 몰라도 아이 친구라고 가깝게 여겼던 사람이 그러니까 더 사람이 미워지지 않겠습니까? 더 마음이 아프겠죠. 근데 여러분 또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가까운 사람끼리 상처를 주고받고 시험에 드는 거예요. 가까운 사람들끼리요. 여러분, 옆집 아저씨 때문에 상처받고 시험 드는 사람 봤습니까? 그런 사람 없어요. 같은 집에 사는 가족들, 우정을 나누는 친구들, 같은 교회를 다니는 교인들, 여러분 가까운 사람들끼리 상처 주고 시험에 드는 거예요. 이게 너무 가까우니까 함부로 말을 하는 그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가까우니까 그 사람에게 바라고 기대하니까 더 마음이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에게 기대하면 여러분 사람 때문에 시험 듭니다. 음. 자, 목사한테 바라고 기대, 기대하면 목사한테 시험 들고요. 장로한테 바라고 기대하면 장로 때문에 시험 들고요. 예, 자식, 자식한테 뭔가 바라고 기대하면 십중팔구 자식 때문에 시험 들고 자식 때문에 상처받습니다. 그, 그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돈이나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요, 물질 때문에 시험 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한테 뭔가 바라거나 기대할 게 아니라 사람한테는요, 여러분 그냥 사랑을 베풀고 그냥 섬기세요. 그게 끝이에요. 거기서 끝. 예. 예. 뭔가를 바라고 뭔가를 기대해서 베푸는 게 아니라, 아니요, 그냥 사랑을 베풀고 그냥 섬기는 거예요. 거기서 끝. 예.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덜 상처받고 덜 시험에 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반드시 명심할 것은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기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 바라고 예수님께만 기대를 하면 시험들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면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영원한 진짜 친구라는 사실을 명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사람 친구도 필요하지만 사람 친구의 위로도 필요해요. 하지만 진정한 위로는 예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의 결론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님, 예수님. 가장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 우리의 진짜 친구가 되어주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붙드시고 예수님께로 나오셔서 진정한 위로를 얻고 새 힘을 얻으시면서 힘을 내서 일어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예수 가장 좋은 내 친구, 우리 찬양 드리시면서요, 우리 함께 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우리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괴로울 때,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 아멘. 주 예수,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이 절로 고백합니다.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세상에서 제일 가는 금으로 유혹해도 예수님만 사랑하겠네.
세상에서 제일 높은 명예를 준다 해도 예수님만 따라가겠네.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우리 처음만 다시요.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한 번 더요. 예수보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아멘. 예수님보다 더 좋은 친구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요, 우리가 사람 때문에 시험될 것이 아니라 좋으신 예수님, 우리의 진짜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위로를 얻으시고 힘을 내서 일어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주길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이들이 어렵고 힘들 때 옳은 말을 하면서 그것을 지적하고 오히려 정죄하면서 힘들게 할 게 아니라, 괴롭게 할 게 아니라 그들에게 참된 위로가 되어주고 힘을 내어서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차게 외치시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좋은 친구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친구이시며 예수님만이 우리의 좋은 친구이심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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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하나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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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바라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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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비야. 예수님의 마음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참 좋으신 예수님, 정말 좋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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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님만 섬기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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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님, 우리의 상한 마음을 만져주시옵시고 예수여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예수, 예수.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예수님처럼 어렵고 힘든 이들에게 하나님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는 자들 되게 하소서. 옳은 소리 한다고 하나님 정답을 얘기하면서 정죄하고 가르쳐들고 하나님 괴롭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영혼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진정한 친구들이 되게 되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서로 친구가 되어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서로 친구가 되어주면서 서로 위로해주고 힘을 북돋아주고 서로 칭찬해주면서 하나님 이제 서로를 일으켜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선포하면 어떨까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짜 친구이십니다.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짜 친구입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고백합시다. 당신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당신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겠습니다. 아멘. 정말 우리 교회가 그렇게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